일단 짜오 위쪽 스타트. 이 말은 즉 그냥 top 배제하겠다. 그럼 나 top 개팬다. 오케이? 이게 죽을라고. 아, 집공이나 정복자 들걸. 그럼 잡았을 텐데. 아, 근데 확실히 기발 들면 초반부터 이렇게 맞다이 깔 때 좀 약하다. 텔 한번 타볼까? 어? 아씨, 뭐야? 씨발 같네. 아니, 나 클릭했잖아. 아, 설마 이걸 뺐어? 안 빼지.
안녕하세요.
어? 오? 달려줘. 글로 빼라고? 어, 씨발, 어, 씨. 아니, 씨. 아, 이거, 아, 이거 오케이 알아, 이거를. <laughs> 아, 럭스. 아, 럭스 아니면 이거 가능한데. 파이브 치자고? 아, 야, 포골은 혼자 먹고 싶은데, 아. 와, 이게 한다?
Bye, have a great time.
와, 씨. 자, 아, 저 잡아, 잡아, 잡아. 어, 잡아, 잡아, 잡아. 아니, 럭스 이거 맞아? 아, 왜 이렇게 단단해, 애가. 현미야.
Surprise, motherfucker.
아, 진짜, 진짜 먹고 있네, 이거를? 이거만 먹으면 돼, 이거만 먹으면! 아, 그렇지. 먹었다. 야, 개꿀인데, 이러면? 넌 안 되겠다. 한 대 치고. 네 앞에서 맛있게 먹을게. 아우, 달다.
안녕하세요.
야, 아니, 아니, 오지마! 아씨, 이거를. 아, 이걸 포고를 나눠 먹, 아씨. 상황이 많이 안 좋은데, 아래쪽?
십오 기기.
뭐 십오 기기야. 아니, 야, 씨에스도 이기고 있는데 뭔, 야, 코롤인데 이렇게 쉽게 포기해? 와, 진짜 낭만이 없네. 일로와. 와.
어디 우리 원딜 건드리려고 이놈이. 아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럭스 같네 진짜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 야 분명히 나 코그모 딜각 다 만들어준 거 같은데 왜 이렇게 약하냐? 아니 이걸 못 이겼어 뒤에를? 이게 어디서 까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헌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으아. 야 먹지마 내거야. 난 살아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왜 이기냐? 아, 왜 이기냐? 아씨. 아니 아까는 그렇게 약했으면서 이번에 왜 셌네. 나 일부러 엿먹이는 거 아니야? Hi? 오씨. 나 점프 끊겼는데? 응, 너 살려주려 없어? 있네? 나 펜타 먹고 싶어. 야, 이 리신 야. 아니 뭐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 출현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끝까지 간다. 아.
승리.
봐봐, 딜량도 봐봐. 울팀 코그모 그래도 킬 많이 먹고 했는데 절대 못 따라오지. 거의 만 정도 차이나.